두 함수 fx, gx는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얘는 일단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니까 위로 올라가겠고 걔랑 y는 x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고 그 중에 x좌표가 작은 점을 a라고 했고 gx는 똑같은 점을 지난다 라고 했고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과 이 로그 함수가 만나는 3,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습니다. 먼저 기본에 충실해야 되는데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를 직접 연립해서 교점은 구할 수 없다라고 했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역함수 관계인지 확인하라고 했어요. 그게 옛날 스타일이고, 그럼 제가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게. 이놈의 역함수. 그럼 x를 y로 표현을 하고 xy 자리 바꾸면 되죠. 자, 그럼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a가 f inverse x인데 얘를 잘 보면 이걸 얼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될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하면 되죠. 그리고 y축 방향으로도 마이너스 b. 왜냐하면 x 대신에 x 플러스 b 나와 있고 여기 a에다가 빼기 b 돼 있으니까 결국은 얘를 x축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하면 gx 그래프가 얻어내겠지. 얻어내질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출제됐던 아이디어에 조금 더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원래는 로그함수, 지수함수가 주어지면 대부분 역함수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얘는 역함수에다가 평행이동까지 좀 해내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문제 맨 앞에 보면 양수 AB라고 했어요. AB가 음수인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제가 그림을 대충 그려볼게. 먼저 역함수 어쩌고저쩌고 나왔으니까 저는 y는 x라는 보조선 한번 그려볼 거고, 그럼 원래 2의 x제곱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려질 텐데 그놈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시켜준 게 fx고 a는 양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놈을 붙잡고 이렇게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야 지금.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게 fx. 그럼 만나는 두 점은 문제에서 나온다라고 했고 그 중에 x좌표가 작은 점을 large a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large a라고 하겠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조금 잘 안 보이게 파란색으로 그리면 이놈의 역함수는 아마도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죠? 이거 f inverse x 이거 그린 거야, 이거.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럼 정확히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면 이 그림을 붙잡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그냥. 네, 맞습니까? 내렸는데 어디를 지난대? 점 A를 똑같이 지난다라고 했어요. 점 A를 똑같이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뭐 이 대충 이거를 그대로 붙잡고 이렇게 끌어내리면 이 점이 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해봅시다. 이게 y는 gx예요. 자, 현재로서 제가 이 교점 못 찾을 것 같아. 못 찾을 것 같은데 대충 그려볼게 이제. 자, 이 점은 똑같이 지난다라고 했고 y는 gx랑 이 직선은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x랑은 수직으로 만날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해봅시다. 지금 여기 그려지는지 여기 그려지는지 모르지. 대충 그려봐. 대충 그려보면 여기는 y절편은 마이너스 4k가 될 거고 이 점이 문제에서 원하는 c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 그림상 여기가 b가 되겠죠 지금. 맞습니까? 그럼 ABC가 만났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가 6k제곱이다. 자, ABC면 지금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제 그림상. 자, 맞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가 6k제곱이라고 주어졌으니 넓이를 어떻게 구할지 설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지. 맞습니까? BC는 몰라. 현재. 모르지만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치? 그럼 나는 이 점을 한번 찾아볼게. 이 점은 그냥 얘랑 얘랑 연립한 거 아니야? 얘랑 y는 x랑 몇 k야 그럼? 마이너스 2k겠지? 맞습니까? 그럼 제 그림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일까요? 얼마지? 3루트 2k지? 맞아? 3루트 2k지. 이거 지금 뭐 그냥 이렇게 그려보시면 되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좌표 간격이 3k, 3k 기울기 1인 직선이니까 1대1대 루트 2면 3루트 2k입니다.
맞죠? 자, 그럼 넓이에 관한 식을 제가 표현해 볼게요. BC 곱하기 3루트 2K 곱하기 2분의 1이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6K 제곱이 나오면 된대요. 자, 약분할 수 있는 애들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3 약분하면 여기 2 되겠고 K 하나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럼 BC는 자, 2 곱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2루트 2K 나오지? 네, 맞습니까? 근데 2루트 2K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힌트 같은데 이 길이가 2루트 2K라고 하면 제가 이 그림상 이 길이가 2루트 2K면 이 길이는 얼마야? 길이가 2K겠죠. 그리고 얘도 2K가 나와야겠지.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잘못된 거고 이 점이 어디 있어야만 해? 여기 있어야만 하지. X좌표, Y좌표 같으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점이, 요 점이 여기 있어야만 이 길이가 2루트 2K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야 여기 길이 2K, 2K 나올 테니까. 됐어? 2K, 2K. 여기가 마이너스 4K면. 자, 그럼 뭐 다 된 것 같아요. 뭐가 다 됐냐면 여기가 3루트 2K래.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방금 살펴봤듯이 3K, 3K이지. 자, 그럼 이걸 다시 1로 옮기면 여기는 몇 K? 이렇게 되지 않겠어? 그래야 이 파란색을 붙잡고 이렇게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3K여야 요놈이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 되겠고 정확히 여기서 만나겠지. 그러니까 이 두 점 지난다는 얘기야, 지수함수가. 얘가 K를 집어넣어도 K가 나와야 되고 4K를 집어넣어도 4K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제 둘을 연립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저라면 그냥 나눌 것 같아요. 나누시면 2에 자, 지수끼리 빼면 되니까 이거 없어지고 이게 나누면 4분의 1이니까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자, 그럼 k는 3분의 2다 라고 나오겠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b는 얼마니 그럼? 얘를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3k 평행 이동해야 되니까 b는 3k란 얘기죠? 맞아요? B가 3k면 일단 k를 구했으니까 b는 2라고 구할 수 있고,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이거 구하라고 했어요. 좀 복잡한데 2의 2a제곱 2a 플러스 b 플러스 k제곱. 뭐 계산은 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k랑 b는 다 구했습니다. 얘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얘만 구하면 되니까, 자, 지금 제가 k를 3분의 2라고 구했으니 이렇게 되겠고, 나는 a를 구하는 게 주된 목적이 아니라 2의 a제곱만 구하면 되죠. 양변에 2의 a제곱을 곱하면 얘는 2의 3분의 2제곱이 되겠고, 지수끼리 더하면 a 없어지니까 자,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이제 이거 제곱해 주시면 되죠. 그럼 이거 제곱해 주면 4분의 9에 이거 제곱했으니까 2의 3분의 4제곱에 b는 2라고 구했으니까 이건 4고 k는 3분의 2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자, 이거 이거 계산하면 9고요. 이거 이거 계산하면 4 나오죠. 36이겠네요. 답은. 됐습니까?